Die.
콜, die, die, 콜,
Die. 빙.
콜, 콜,
이건 달고 갈게요.
Half.
콜, 콜, die.
Max.
이건 제가 먹었죠? 풀하우스 이상 있으려면 킹퀸 정도인데.
콜, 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인규입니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가시죠. 오파켓.
콜, die,
Die. 콜. 콜.
콜,
전 이런 거 공짜로 절대 안 보여줍니다.
Die.
아, 들어오려면 칩 내세요. 보고 싶으면 칩 내십시오. 오케이.
Die.
Die,
출발 좋다.
Die.
die, die, die,
Die.
콜,
Check.
일부러 일부러 제가 지금 일부러 빙콜 치는 거예요.
콜. 쿼터.
콜, 빙,
콜.
헤헤. 이거는 바로 max 때려야지.
콜.
콜, 콜, 맥스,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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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die, die, 콜, 콜, 체크,
Die. Die.
Flush 들어오죠. 투 오버에.
콜, 합,
Die.
합, die, 콜, 맥스,
음. 맞고 뽀뿔이잖아요. 상대방 뭐 없을 것 같은데. 오버파켓? 칠, 팔? Misplay네요.
합,
Die.
베팅 할 걸 그냥.
콜.
일부러 그 early라서 베팅 안 했는데.
Die, die,
Die.
빙,
콜. 콜.
빙,
콜. 콜.
합,
설마 풀하우스 있을까?
Die.
없네요.
Die. Die.
Die,
컷오프면 뭐
Die.
쿼터,
싸니까.
콜. Die. Max.
어차피 저분 short chip이라서 이거 싸워볼만 하거든요. 거의 반반 싸움이라.
올인.
위에 계신 분한테만 이기면 되거든요. 오케이, 칠 맞았지? 그렇지!
역시! 좋습니다.
Die, die, 콜,
콜,
die, 빙, 콜,
콜, 핫,
클로버 한 장 빼고 있고. 좋습니다. 지금 삼십 분째 본전치기 하고 있습니다.
Die, 콜,
콜,
이건 제가 칩니다.
Die, die,
핫,
Small blind의 무서움을 보여주겠어.
Die,
콜,
한 번 더 밀어야 돼. 이런 거는 너무 공격적이라서 이거는 꼬리 내려야지 바로.
Die,
다 죽어. 그냥 깔끔하게 죽으세요.
Die, 핫,
안 죽어?
Die,
그치, 죽어야지 이거는.
Die, 콜, die,
콜,
어.
콜,
어?
핫,
너 있니 구?
합,
죽을게요. Re-raise 나온 거는 이건 구 맞았는데 slow play 한다고 봐야 되거든. 아니면 퀸 맞았는데 뭐 에이스 퀸일 수도 있고. 어우, 킹잭 많이 주네.
Die, die, 콜,
콜, 콜,
응? Wow.
핫, 콜,
와, triple로.
Die, die, 콜,
콜, die,
die,
맥스,
올인,
에이스, 에이스.
Die, die,
킹 파켓일 땐 에이스 잘 떨어진다. 원래 내가 하면 안 되는 게 카드 게임이죠.
Die, 콜, die,
핫,
이건 먹었지.
콜,
쿼터,
합, 콜,
맥스,
질 게 있나? 아니 이거를 에이스 배제하고 팔 맞고 친다고? 아, 팔 맞고 뽀뿔. Nice.
Die,
Die, 콜, 콜,
die, 콜, 콜, 핫,
Die,
원래는 max인데 욕심 좀 내보겠습니다.
빙,
콜, 콜,
콜, 핫,
콜,
아, 킹이네요.
Die,
킹이야, 킹. 졌어. 밀면 죽을게요. 뭐야? 어, 슬 넣어놓네요.
콜, die, die, 핫,
Die,
콜,
콜, 콜,
Die,
이건 삼 배제하고 밀어야 돼.
Die,
빙, 콜,
아무도 못 받아요, 이거는. 받을 수가 없어.
콜,
아니면 뽀뿔로 받았네.
콜, 빙,
맥스,
풀하우스는 아니거든요.
Die,
그쵸? 풀하우스는 아니에요.
Die,
콜, die, die, 콜,
빙.
이건 달고 갈게요.
Half.
콜, 콜, die.
Max.
이건 제가 먹었죠? 풀하우스 이상 있으려면 킹퀸 정도인데.
콜, 콜.
좋아! 느낌이 왔어, 느낌이.
콜, 핫.
풀하우스, 같은 풀하우스는 없을 것 같았어.
콜, die, 콜.
야, 런 왔다, 런 왔어. 형들 런 왔어요.
콜.
어? 제대로 한번 땡겨 보겠습니다.
콜. Die.
에이스만 없으면 이기거든요? 풀하우스랑 에이스. 야, 이럴 때 땡겨줘야 돼. Hand 줄 때 바짝 땡겨야 됩니다.
Die, die, 콜.
한 번 더 밀게요.
Die.
야, 지금 다 이기는데? 한 다섯 판 이겼네, 연속으로?
Die, die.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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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하프.
Die.
Die.
콜.
콜, 콜, die.
미쳤네. 미쳤어, 미쳤어.
콜, 핫, die, die.
까비.
Die.
맥스, die, die.
가겠습니다.
올인. Die, die.
오케이! 나인 잡았어. 와, 미쳤네, 진짜.
콜, 핫.
Die, die, 콜, die.
Die,
무조건 이긴 건데, 방금은.
콜.
클로버 한 장 빼고 있는 상태에서 에이스까지 들고 있기 때문에 너무 좋죠?
콜, 빙.
심지어 잭 빵꾸예요.
Die, 콜.
어? 와, 스트레이트야, 이미? 전 제가 퀸 빼고 있어가지고 무조건 이기고 있다 봤는데 무리하면 안 돼, 여기서부터.
Die.
오천억 갈 수 있어.
콜, die.
콜, 콜, die. 콜, Die.
콜만 따보자.
핫.
킹 뽀뿔이죠, 킹 뽀뿔.
Die, 콜.
심지어 이거 맞았어요, 킹.
맥스.
이건 들어가야지. Top pair 맞고 뽀뿔이잖아요. 이거 무조건이지.
Half. 콜.
잠깐만.
콜. Die.
콜만 따볼게요.
콜.
낮게 깔리면 셋.
빙.
뒤에서 배팅 나오겠. 그렇지.
Die.
아마 에이스 퀸 이거나 뽀뿔이겠죠?
올인.
에이스 퀸이거나 뽀뿔? 정확하죠? 정확합니다, 여러분.
맥스 die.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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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오천억이다. 그렇지! 잭. 됐다. 자, 바로 갑니다.
콜.
Die.
가자.
콜.
가자.
Die.
가자. 가보자.
콜.
가자. 가자. 가보자. 에이스. 에이스.
콜. 콜.
Die.
퀸. 오케이.
Die.
Die. 맥스 die.
Die. Die.
콜. Die.
Die.
반반 싸움. 살짝 유리해.
Die.
오케이.
콜. 핫.
콜. Die. Die. 콜.
Die. 콜. 콜. 맥스.
콜.
올인. Die.
와, 많이 들어오는데? 제발. 그렇지! 잭! 그렇지!
Die. Die. 핫.
Die. 콜. 콜.
제발. 낮게. 아니면 칠. 낮게. 아니면 칠!
콜.
와, 다, 와, 뭐야 이거. 다 들어온다고 이거를?
콜.
에?
올인.
퀸이 있네.
핫. 콜.
Die. 맥스. Die.
Die. Die.
야, 이게 십억 방이지, 씨, 뭐냐. 콜.
콜. 콜.
하, 안되겠다. 마무리입니다.
Die.
지면 끝!
Die. Die. Die.
깔끔하게 끝!
콜. 콜.
와, 더블업이었는데 씨, 이백억 땄네.